운동을 식전에 하면 좋다는 사람이 있고 식후에 하면은 더 좋다는 사람이 있던데 도대체 언제 해야 되냐? 오늘 한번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운동을 식전에 해야 되냐 식후에 해야 되냐 어느 때 하는 게 더 좋으냐를 알려드릴게요. 식전 그리고 식후에 운동을 하면 몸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 두 가지를 비교해보고 어느 쪽이 더 유리한지 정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밥 먹고 운동하면 내 몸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? 첫 번째 영향은요, 밥을 많이 먹고 바로 운동하면 소화장애가 발생하게 됩니다. 일단 우리가 밥을 먹으면 소화기에 혈액이 많이 몰리게 되죠. 그래서 혈액이 모이면서 소화기가 움직여서 소화를 하게 되는데요. 운동을 하게 되면 그 혈액들이 모두 근육으로 사지 전체로 가게 됩니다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우리 위장에서는 혈액이 없어지니까 일종의 쥐가 나는 상태가 되면서 밥 먹자마자 운동을 하거나 사우나를 가면 옆구리가 결리는 증상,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죠. 그래서 식사를 하시자마자 운동은 바로 하시지 않는 게 좋고요. 최소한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지난 다음에 운동을 하시는 게 좋으십니다. 두 번째, 운동을 하기 전에 소화가 잘 되는 죽을 조금 먹고 시작했다거나 바나나를 반 정도 먹었다거나 가볍게 뭔가를 드셔주시면 우리 몸이 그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근손실이 좀 적게 일어날 수도 있고요. 또 실제로 운동을 할 때 그 운동을 좀 더 고강도로 오래 할 수 있습니다. 즉 운동을 더 잘할 수 있다는 거죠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운동을 더 오래 더 세게 잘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지 그게 꼭 다이어트에 더 효율적이라는 거는 아니라는 거예요. 물론 운동을 더 고강도로 더 세게 하면은 지방을 좀 더 많이 태울 수는 있지만 그 효율성이 많이 올라가는 것은 아닙니다. 운동하고 밥을 먹으면 내 몸에 일어나는 일. 첫 번째 중요한 거는요, 공복으로 운동을 하면은 지방 분해가 더 활성화될 수 있어요. 공복 운동을 했을 때 지방 분해가 더 활성화된다는 사실은 굉장히 많은 연구와 논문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. 공복 운동을 하셔서 지방 분해를 좀 더 활성화시키는 게 유리할 수 있겠죠. 두 번째, 운동을 하고 나면요, 식욕이 증가할 수가 있어요. 운동을 하고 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코티졸이 분비될 수가 있는데요. 그 외에도 심리적인 보상 기전으로 내가 운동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 먹어도 되겠지 하는 마음으로 좀 더 드시는 경우가 있으세요. 특히 내가 만약 운동을 하고 났는데 배가 고팠거나 그 이전에 많이 드셨던 경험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렇게 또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운동을 하지 않는 게 오히려 나으실 수도 있어요. 세 번째, 운동을 하고 나면 오히려 식욕이 감소할 수 있다. 이거 앞에서 말한 거랑 완전히 반대되는 거 아니야? 그렇죠. 어떤 분들은 운동을 했을 때 식욕이 감소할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식욕이 증가할 수도 있어요. 이건 좀 사람마다 다른데 식욕이 또 감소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식욕을 오히려 감소시켜주는 호르몬이 나오기도 합니다. 또한 운동을 했을 때 근육 쪽으로 혈액이 좀 많이 빠져나가면서 소화 능력이 떨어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식욕이 좀 저해될 수도 있어요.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운동을 하고 나서 어느 쪽이었는지를 보시는 게 중요하고요. 또 운동의 강도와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운동의 강도가 좀 높을수록, 운동을 좀 오래 하시는 분들, 운동을 60분, 90분 이상 하시는 분들일수록 이렇게 식욕이 감소될 확률이 좀 더 높습니다.
요약을 좀 해볼게요. 밥을 먹고 운동하는 경우, 밥을 많이 먹고 운동하게 되면은 소화장애가 와서 운동이 오히려 잘 안 되게 되고요. 밥을 조금만 먹고 운동을 하는 경우는 다이어트 효율성이 아니라 운동의 효율성이 올라간다는 거고요. 운동하고 밥을 먹는 경우에는 공복 운동으로서 지방분해가 활성화될 수도 있고, 또 사람 따라 다르지만 식욕이 증가할 수도 있고 감소할 수도 있다. 따라서 단순 비교를 해보시면요, 크게 이점이 없는 밥 먹고 운동하는 것보다 운동을 하고 나서 밥을 드시는 게 좀 나으세요. 하지만 시간이나 스케줄 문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밥을 드시고 운동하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. 이때는 꼭 최소 1시간에서 되도록이면 2시간 이상 간격을 두셔주시고, 그게 아니면 식사를 아예 최대한 간략하게 하셔서 굉장히 적은 양만 소화가 잘 되는 것만 드시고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. 만약에 운동을 하고 나서 식욕이 증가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럼 차라리 운동을 하시지 말든가 운동을 좀 많이 고강도로 시간도 60분 이상 오래 해주시길 권유드립니다. 운동은 체중 감량에서 20% 이하로 차지하기 때문에 운동이 꼭 필수는 아니세요. 오히려 만약 운동 때문에 식욕이 증가해서 식이요법을 망친다면 그거야말로 다이어트 전체를 망칠 수도 있는 길이기 때문에 운동을 꼭 하시지 않아도 됩니다. 이상 여러분의 다이어트 가이드 살 빼주는 남자 살빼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